안녕하세요. 교사 이원경입니다. 이 강의는 이에스피 삼십이라는 피지컬 컴퓨팅 장치와 마이크로파이썬을 활용해 스마트팜 장치를 설계 개발하는 강의입니다. 이번 차시에서는 스마트팜이란 무엇이며 스마트팜 장치 개발에 필요한 피지컬 컴퓨팅 장치인 이에스피 삼십이에 대해 알아보고 프로그램 개발을 위한 통합 개발 환경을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스마트팜이 최근 각광받고 있는 이유는 기후 변화에 있습니다. 탄소 배출에 따른 지구 기온 상승으로 기후 변화가 심각해지고 있는데요. 해당 그림을 보시면 이천백 년대 대한민국에서 사과를 재배할 수 있는 면적이 국토의 단 일 퍼센트에 불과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최근 폭우, 폭염 등 기상이변으로 인해 농작물들이 많은 피해를 보고 있는 뉴스들을 심심치 않게 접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기후변화에도 안전하고 원활하게 농작물들을 생산할 수 있는 스마트팜이 최근 각광받고 있고 미래 식량 문제에도 기여할 것이라는 그런 기대감을 갖고 있습니다. 스마트팜의 정의와 장점에 대해 간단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스마트팜이란 농장에 아이씨티 기술을 접목해 원격, 자동으로 최적의 생육 환경을 제어할 수 있는 농장을 말합니다. 스마트팜 같은 경우 실내에서 작물을 재배하고 최적의 생장 환경을 조성해 줄 수 있기 때문에 기후의 영향을 거의 받지 않습니다. 일예로 사우디아라비아와 같은 사막 지역에서도 딸기와 같은 작물을 재배할 수 있는 것이 스마트팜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스마트팜의 장점에 대해 간단하게 이야기하자면 노동력을 절감할 수 있고요. 병해충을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공간 활용을 최대화할 수 있고요. 생산성 및 품질 향상이 가능합니다. 최근 마트에서 이런 스마트팜으로 생산한 여러 작물들을 우리가 쉽게 접할 수 있는데요. 이런 스마트팜을 활용한 작물 재배는 다양한 점에서 장점을 갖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눈여겨봐야 할 기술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실제 스마트팜 활용 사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스마트팜에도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저희 학교에서 학생들과 실제로 개발해서 테스트 중인 스마트팜 장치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그림에서 이에스피 삼십이 장치와 그리고 엘시디, 토양 수분 센서, 온습도 센서, 그리고 워터 펌프를 이용해서 실시간으로 작물의 재배 환경을 모니터링하고 자동 급수를 활용한 스마트팜 시스템을 만들어 활용하고 있습니다. 해당 작물은 기온 변화에 굉장히 민감한 바질이라는 작물인데요.
이 바질을 스마트팜 시스템을 활용해 키우고 있고, 최근 폭염과 폭우로 인해 학교 텃밭에서 여러 가지 작물들이 피해를 봤을 때 저희가 실내에서 키우고 있는 바질의 경우는 이런 피해를 전혀 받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스마트팜을 활용해서 작물을 재배를 하는 그런, 어, 시스템을 저희가 설계하고 개발을 해볼 텐데요. 개발을 위해서 이에스피 삼십이라는 장치에 대해서 먼저 알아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에스피 삼십이란 microcontroller unit이고요. 삼 점 삼 볼트의 전압을 사용하는 장치입니다. 여러 가지 개발 환경에서 이에스피 삼십이를 활용해 프로그램 개발을 할 수 있고요. 우리가 사용할 이에스피더블유룸 삼십이 버전 같은 경우는 이에스피 삼십이와 결합하여서 외부 장치들, 외부 센서들을 편리하게 연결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이에스피 삼십이가 기존에 많이 사용하고 있는 아두이노 우노와 어떤 차이점이 있을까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보도록 하겠는데요. 대표적으로 아두이노 우노와 어떤 점에서 차이를 보이는가? 그 부분은 처리 속도, 와이파이, 블루투스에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처리 속도의 경우 이에스피 삼십이가 아두이노 우노에 비해서 빠르다는 걸 볼 수가 있고요. 가장 좋은 점은 와이파이와 블루투스 모듈을 추가적으로 연결하고 배선 작업을 해야 되는 아두이노 우노와는 달리 이에스피 삼십이의 경우 기본적으로 와이파이와 블루투스 모듈을 내장하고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하드웨어 연결 그리고 하드웨어 설계 없이 와이파이와 블루투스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스마트팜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건 실시간으로 식물의 생장 환경을 모니터링 할 수 있어야 되는 건데요. 우리는 이런 와이파이와 블루투스를 이용해서 원격으로 식물의 생장 환경을 제어하고 모니터링 해야 되기 때문에 이에스피 삼십이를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이에스피 삼십이의 핀 맵을 간단하게 보여드릴 텐데요. 이에스피 삼십이는 이런 식의 핀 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분홍 색깔 부분이 입출력 장치를 연결할 수 있는 핀들이고, 이런 핀들을 이용해서 스마트팜 장치를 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에스피 삼십이의 어, 기본 구성에 대해서 간단하게 보여드리면 이에스피 삼십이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확장 shield, C타입 케이블이 있고요. 스마트팜 개발을 위해 필요한 하드웨어에 대해 간단하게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토양 수분 센서가 필요한데요. 기존에 많이들 사용하는 정전식 토양 수분 센서의 경우는 부식에 취약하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따라서 이번 강의에서는 용량성 토양 수분 센서를 활용해 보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식물 생장에 가장 중요한 온도와 습도를 측정할 수 있는 온습도 센서, 그리고 실시간으로 이것을 출력할 수 있는 엘시디, 그리고 자동 급수를 위한 water pump, 그리고 water pump의 동작을 스위치처럼 제어를 해줄 수 있는 릴레이 모듈, 식물의 온도 그리고 습도가 올라갔을 때 이것을 일정 정도 제어해 줄 수 있는 미니 팬 등이 스마트팜 개발을 위해 필요한 하드웨어라고 보실 수 있고요. 기호에 따라서 어, 다양한 센서들을 추가해서 조금 더 디테일한 스마트팜 장치를 설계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이에스피 삼십이를 연결하고 이에스피 삼십이를 마이크로파이썬 개발 환경에서 설계 개발할 수 있는 개발 환경을 한번 설치해 보도록 할 텐데요. 이에스피 삼십이 연결하는 부분의 경우는 오른쪽 그림과 보시다시피 오른쪽 C타입 단자에 유에스비 커넥터를 연결해 주셔야 됩니다. 실제로 많은 부-, 많은 분들이 실수를 하시는 부분이 있는데요. C타입 단자가 크게 보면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밑에 있는 쉴드에 붙어 있는 단자는 전원 공급을 위한 단자이고요. 실제로 우리가 데이터를 주고받기 위해서는 이에스피 삼십이에 있는 요 단자를 활용하여야 한다는 점, 그 부분을 주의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에스피 삼십이 연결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 텐데요. 이렇게 C타입 단자를 연결하고 다른 쪽을 본체에 있는 유에스비 단자에 연결을 해서 해당 부분에 빨간 색깔 불이 들어오고 있다면 제대로 연결이 되고 있다는 거고요. 윈도우 X 버튼을 눌러서 장치 관리자 그리고 포트 탭에서 이렇게 유에스비 serial 씨에이치 삼사공이 떠 있다면 이에스피 삼십이가 제대로 연결이 된 것이고요. 만약에 이런 게 보이지 않는다, 유에스비 serial이 보이지 않는 경우는 씨에이치 삼사공이라는 요 드라이버를 포털 사이트에 검색해서 드라이버를 다운로드 그리고 install 시켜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서 저의 경우는 팔 번에 연결되어 있는 것을 네, 보실 수 있고요. 요 번호를 기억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마이크로 파이썬에 대해 간단하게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이크로 파이썬이란 이런 소형 마이크로 컨트롤러에서 어, 실행될 수 있도록 최적화된 언어를 말하고요. 파이썬 쓰리 프로그래밍 언어를 기반으로 하고 있고, 이런 파이썬의 많은 기능을 포함하면서도 마이크로 컨트롤러에 최적화되어 있기 때문에, 어, 우리가 어, 효율적이고 경량화된 프로그램 설계가 가능합니다. 마이크로 파이썬을 활용하기 위해선 개발 환경을 설치를 해야 되는데요. 소니라는 요 개발 환경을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소니의 경우는 해당 사이트에 들어가서 설치를 할 수 있고요. 자, 요런 사이트가 나오는데, 자, 여기서 다운로드 버전, 여기서 각자 운영체제에 적합한 형태를 다운로드 받아주시고요. 저의 경우는 윈도우 그리고 네, 이 버전 사 점 일사 점 이엑스이 버전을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설치가 끝났다면요, 요런 탭을 보실 수 있을 건데요. 자, 프로그램 설치를 진행하는 과정들이고 한국어로 설정을 해주신 다음에 어, 요런 창이 뜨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설치를 다 하고 나서는 요런 창이 뜰 텐데요. 네, 이렇게 소니가 설치가 되어 있다는 것이고요. 자, 여기서 어, 설정을 해줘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어, 이 소니 개발 환경을 처음 설치를 했다면 이에스피 삼십이와 요것을 연결을 해주고 이에스피 삼십이를 마이크로파이썬으로 어, 코딩할 수 있게끔 해주는 펌웨어를 업데이트를 조금 해줘야 되는데요. 도구 탭에 있는 옵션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인터프리터라는 탭을 클릭해서 로컬 파이썬이라고 되어 있는 이 부분을 마이크로파이썬 이에스피 삼십이라고 하는 것으로 바꿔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에스피 삼십이를 마이크로파이썬으로 코딩하겠다라는 선택이고요. 자, 그리고 포트 클릭하시고 아까 연결되어 있던 유에스비 serial 포트를 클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지금의 경우 삼 번 포트에 연결되어 있었기 때문에 삼 번을 클릭하시고 여기서 Install or Update MicroPython 요 파란 색깔 버튼을 눌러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탭으로 넘어가게 되는데요. 자, 여기서 MicroPython Family라고 되어 있는 요 부분을 클릭해 주시고요. 얘를 이에스피 삼십이 그리고 이에스피 삼십이 더블유룸 저희가 쓰고 있는 요 확장 실드 클릭해 주시고 최신 버전으로 설치를 해 주시면 되겠고요. 이렇게 설치가 진행 중인 화면을 보시고 완료가 다 된다면 해당 왼쪽 아래 DONE 다 됐다고 뜰 겁니다. 그러면 마이크로 파이썬을 활용해 이에스피 삼십이를 코딩할 수 있는 개발 환경이 설치가 될 거고요. 이 마이크로 파이썬을 활용해서 어, 저희가 이에스피 삼십이 코딩을 위해서 어, 꼭 필요한 라이브러리들을 조금 설명해 드릴까 합니다.
이에스피 삼십이를 활용해 어, 마이크로 파이썬으로 코딩을 하기 위해서는 가장 필요한 라이브러리 중에 하나가 machine이라는 라이브러리입니다. 이 machine 라이브러리 안에서 핀과 에이디씨라는 모듈을 활용해 보도록 할 건데요. 어, 해당 문법과 어, 기능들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적어 놨고요. 이 부분들은 실제로 이 차 시에 코딩을 해보면서 어떤 형태로 어떤 방식으로 코딩을 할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알아보도록 할 거고요. 두 번째 라이브러리는 time 라이브러리입니다. 어, 아두이노에서 많이 사용하는 그런 기다리기라는 블럭과 같은 역할을 하는 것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그래서 sleep이라는 모듈을 주로 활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스마트팜의 기본 개념, 그리고 스마트팜 개발을 위한 이에스피 삼십이와 마이크로파이썬 개발 환경을 설치해 보았습니다.